안녕하세요. 쪼이집사입니다. 쪼이한테 줄 캣잎을 키우던 노하우를 살려 오만 원 이케아장으로 작은 식물장을 만들었었는데요.
다이소 씨앗으로 시작해서 바질과 상추 외에도 마트에서 샀던 대파도 심고 다양한 상추, 방울토마토, 파프리카와 먹다만 미나리, 시금치도 심었습니다. 그러나 금세 녹조지옥에 빠졌고 녹조 방지캡으로 녹조를 잡고 나니 거짓말처럼 이 주일 만에 무성해졌습니다.
아니 그런데 식물 공모전을 발견했지 뭐예요. 식지트라고 식물 관련 기기나 농산물도 팔고 다양한 식물 컨텐츠를 알려주는 브랜드더라고요. 그런데 당첨금이 무려 십만 원입니다.
제가 또 냥이의 정원 식집사로서 그냥 넘어갈 수 없었습니다.
당장 참여했지 뭐예요. 이십삼 일까지라고 하니 이웃 식집사님들도 참여해보세요. 그나저나 상추들은 웃자람도 살짝 보이지만 잘 자라고 있고요. 아래층 방울토마토와 파프리카, 바질은 숲을 이뤘습니다. 그리고 하루 만에 활짝 꽃이 폈는데요. 첫 꽃은 따줘야 더 큰 열매가 맺힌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렇게 첫 꽃을 제거하면 식물의 영양분이 열매를 맺는 데 집중되어 더 건강하게 자란다고 합니다. 제거하면서도 맞는지 긴가민가 했습니다. 물도 갈아줄 겸 빼봤더니 뿌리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거짓말처럼 하루가 지나니 꽃이 활짝 폈습니다. 마치 꿀벌을 빙자해서 살살 꽃가루를 묻혀줬습니다. 문제는 상추들입니다. 영양을 안 줘서 그런지 빛이 부족한지 한참 웃자랐습니다. 상추는 줄기를 자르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하던데 일단 한번 댕강 잘라봤습니다. 그리고 영양도 살짝 추가해 보겠습니다. 다행히 바질은 아주 무럭무럭 잘 자라주고 있는데요. 아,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접니다. 바질로 제가 할 수 있는 요리가 별로 없더라고요. 지난번에 바질 버터를 만들어 봤는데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볼 때마다 천천히 커라고 했는데 이렇게나 빨리 자랐습니다. 상추에 비해 잎은 아주 크고 싱싱합니다. 그래서 웃자란 상추와 바질을 대비해서 깻잎을 키워볼 예정입니다. 혹시 모르니 청상추도 함께 시도해 보겠습니다. 이제야 숨통이 트이는 식물장입니다. 다음엔 깜깜무소식인 방울토마토와 공모전 합격 여부 소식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냥이의 정원 쪼이집사였습니다.